붓다는 아주 광대히 날아오른다. 그는 가장 높은 하늘로 날아오른다. 그는 그대 또한 그러한 존재의 높이에 이르기를, 그러한 존재의 깊이에 이르기를 바란다. 그 모든 것은 지금 당장 가능하다. 그러니 명심하고 또 명심하라. 그는 미래에 있는 목적지를 주지 않는다는 것을. 그는 단순히 그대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당장 가능하다는 것을 자각하게 할 뿐이다. 그 이상 아무것도 필요치 않다. 그 이상은 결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만일 그대가 살고자 한다면 그 모든 것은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것의 일부가 되라. 그 속에 녹아들어라. 그대가 그 속으로 녹아들게 하기 위해 그는 자아가 없다고 강조하는 것이다. 만일 자아가 있다면 그대는 녹아들 수 없기 때문이다. 자아가 없을 때 그대는 비로소 녹아들 수 있다. 붓다는 한 칼로 모든 종교를 사라지게 하고 성직자, 성자, 죄인, 계명 원죄를 사라지게 한다. 그의 한 칼에 그 일체가 사라진다. 그들은 전멸된다. 인간 홀로 남겨진다. 자연과 함께. 왜냐하면 그대 안에 자아가 없고 안팎의 구별이 없고 안팎의 경계가 없기 때문이다. 그 때문에 선객들은 이상하고 역설적인 성명을 해온 것이다. 삼사라가 니르바나라고. 바로 이 세상이 깨달음이고 바로 이 땅이 불국토이며 바로 이 몸이 붓다라고 하는 것이다. 이러한 통찰은 훈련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훈련할 수 없다. 훈련은 은연중의 목적을 암시하기 때문이다. 이해를 하든가 않든가 둘 중에 하나이지 그것은 훈련할 수가 없다. 훈련이란 내일 또다시 그것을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적어도 내일은 그것을 할 수 있으며 내일이면 결과를 거둘 수 있으리라는 의미이다. 그대 무의식 깊숙이 내일이 들어와 버린다. 훈련으로는 그러한 통찰에 도달할 수 없다. 그러한 통찰은 연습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다. 그러한 통찰은 오직 이해의 문제이다. 따라서 붓다와 그의 가르침이 인도에서 파괴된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들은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다.
그들은 훈련이 가능한 어떤 방법론을 바랬는데 붓다는 순수한 본질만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대는 지금 당장 해방되어 있다고 붓다는 말한다. 태어난 그대로의 그 마음이 아무런 바램 없이 부처 이룬다. 대단히 혁명적인 성명이다. 마음은 태어난 그대로 머물고 있다. 아무 내용물도 담지 않은 마음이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실제이다. 그 때문에 선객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본래 마음을 들여다보라. 본래 마음이란 마음이 아무 영향도 받지 않은 상태, 즉 조건화되기 이전의 상태, 그대가 누구라고 말하기 이전의 상태, 교육받기 이전의 상태, 배우기 이전의 상태, 그대 마음이 여러 가지 내용물들을 수집하기 이전의 상태를 뜻한다. 내용물은 없고 오직 그릇만 있었던 그 최초의 순간으로 깊숙이 들어가라. 그것이 실제이다. 태어난 그대로의 그 마음이 아무런 바램 없이 부처 이룬다. 다만 깊숙이 들어가서 본래 마음을 보라. 내용물이 담기지 않은 마음, 티끌이 끼지 않은 거울, 사념이 없고 구름이 끼지 않은 마음을. 그러면 그대는 도착했다. 그대는 붓다이다. 그대와 붓다의 차이점은 오직 이것. 그대가 붓다보다 많이 가졌다는 점이다. 붓다는 그대보다 적게 가졌다. 붓다는 그저 맑은 마음이고 그대는 그 맑음에 수만 가지 것들이 더해졌기 때문이다. 그러니 기억하라. 붓다가 그대보다 가난하다는 것을. 붓다가 깨달음에 이르렀을 때 어떤 사람이 물었다. 당신은 무엇을 얻었습니까? 붓다는 웃었다. 나는 얻은 게 없습니다. 셀 수 없이 잃었습니다. 나는 전보다 훨씬 가난합니다. 나는 모든 무지와 모든 환영과 모든 욕망을 잃었습니다. 지금은 다만 원래의 모습일 뿐입니다. 거짓을 말하면 지옥에 떨어지리라. 그러면 없는 일을 꾸며낸 부처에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다시 익규는 붓다를 희롱한다. 붓다는 말했다. 거짓말하지 말라고. 붓다는 거짓말하면 지옥에 떨어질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 붓다 그 자신은 어떠한가? 하고 이규는 묻는다. 그는 온갖 거짓말을 해왔다. 우선 진리란 말해질 수 없다. 따라서 그것에 관한 말은 모두 거짓이다. 붓다는 사십이 년 동안 밤낮으로 아침 저녁으로 말해왔다. 그는 말하고 또 말했다. 그러면서 진리란 말해질 수 없다고 말한다. 그 사십이 년간 이 사람은 뭘 하고 있었던가? 진리란 말해질 수 없다면서 그는 말하고 또 말했다. 나 또한 말한다. 진리는 말해질 수 없다고. 과거에도 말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말해질 수 없다고. 붓다는 수없이 진리를 이야기할 뿐 아니라 그 방법과 명상법들을 고안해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면서 여전히 사람들에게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친다. 그는 목적지란 없다고 말하면서 길에 대해 말한다. 거기 가야 할 데가 없다고 말하면서 내가 그곳에 이르는 바른 길을 가르쳐 주리라 하고 말한다. 이 무슨 난센스인가? 그것은 난센스이다. 그럼에도 그것은 심오한 뜻이 있다. 사십이 년간 끊임없이 진리는 말해질 수 없다고 말함으로써 그는 사람들이 진리는 말해질 수 없다는 사실을 자각하게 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이 진리는 말해질 수 없는 그 현상을, 진리는 표현될 수 없는 그 사실을 깨닫게 했다. 방법과 명상을 고안해 냄으로써 명상이 필요 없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명상은 필요치 않았다는 사실을 수많은 사람들이 알게 했다. 그러나 사람들은 설령 진리에 이른다 해도 아주 천천히 마지못해하고 주저주저하면서 온다. 사람들은 조금씩 조금씩 밀어줘야 한다. 그것은 단숨에 도약할 수 있는 현상이지만 사람들은 조금씩 조금씩 밀어줘야 한다. 그들을 밀어주기 위해 스승은 수천 가지 거짓말을 궁리해내야 한다. 내가 말하는 것을 잘 듣고 이해하라. 그렇지 않으면 나는 더 많은 거짓말을 궁리해야 할 테니 그대가 안 들으면 거짓말을 궁리할 수밖에 없다. 그것은 이와 같다.
붓다가 들려준 이야기이다. 어떤 사람이 집으로 돌아오고 있다. 그는 시장에 갔었다. 집으로 오면서 그는 문득 집이 불타고 있는 것을 본다. 그의 자식들이 안에서 놀고 있다. 그래서 그는 소리쳐 아이들을 부른다. 집이 불타고 있다. 밖으로 나오너라. 하지만 아이들은 집이 불타고 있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모른다. 사실 그들은 매우 흥분해서 뛰고 소리지르며 집을 둘러싼 불꽃들을 즐긴다. 그들은 그토록 멋진 광경을 본 적이 없는 것이다. 애들은 애들이다. 그러나 아버지는 이루 말할 수 없이 걱정스럽다. 온 집안이 불길에 휩싸여 그가 안으로 들어갈 수도 없다. 소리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는 방법을 궁리한다. 아이들은 이해할 단계가 아니다. 그들은 불이 위험하다는 걸 모른다. 그들은 경험이 없으니 그것을 이해할 수 없다. 그는 시장에 갈 때 아이들이 장난감 사다 주세요라고 한 말을 기억한다. 그래서 그는 소리친다. 너희들 주려고 장난감 가져왔다. 나와라. 그러면 그들은 일제히 뛰쳐나온다. 그는 장난감을 가져오지 않았지만 아이들은 나왔다. 그것이 핵심이다. 그것이 스승들이 하는 모든 일이다. 그대가 내게 올 때 나는 그대에게 장난감을 준다. 엔카운터 그룹에 들어가라. 타오에 들어가라. 이러한 것들은 장난감들이다. 그대는 집에서 나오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장난감들을 만들어내야 한다. 이 규는 아주 익살스럽게 이를 말하고 있다. 거짓을 말하면 지옥에 떨어지리라. 그러면 없는 일을 꾸며낸 부처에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 말들에 대해 명상하면 그 가운데서 새로운 위대한 것이 발견될 것이다. 사용되는 말에 관한 한 모든 가르침이 거짓말이다. 붓다의 가르침을 포함해서, 이 규의 가르침을 포함해서, 나의 가르침을 포함해서 말이다. 왜냐하면 진리는 말로 표현되는 순간 거짓이 되기 때문이다. 그것은 체험될 수는 있지만 표현될 수는 없다. 붓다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말한다. 하지만 길도 없고 구원도 없다. 그러면 그가 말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는 단순히 길도 없고 구원도 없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것을 보라. 그러면 구원되었다. 거기 가야 할 어디도 없다. 그것을 보면 그대는 도착했다. 그것은 봄의 문제이다. 하여 그대가 보게 된다면 모든 백일몽은 사라진다. 터커 칼라웨이의 책을 읽었는데 그는 이렇게 회고했다. 내가 고풍스러운 도시인 교토의 남전사라고 하는 선원의 널찍한 안뜰에서 서성거리고 있을 때는 해질 무렵이었다. 나는 솔잎의 향기를 음미하며 땅거미 속에서 타오르는 가늘고 새빨간 불꽃을 향해 걸어갔다. 한 검은 승복의 승려가 모래정원을 청소하는 소임을 하고 있었다. 무한정한 순간이 흐른 후 정적이 감돌자 내가 물었다. 당신이 선에서 추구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이 연기가 되는 것. 이것이 그가 말한 전부였다. 이규가 말하는 것을 이해한다면 그대의 백일몽은 연기처럼 사라질 것이다. 그대는 연기처럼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나서 남는 것, 그것이 진리이다. 그리고 나서 남는 것, 그것이 니르바나이다. 이 인간은 결코 깨달을 수 없다. 그대가 존재하지 않을 때 거기 깨달음이 있다.